어, 여호수아 구 장입니다. 이 일 후에 요단 서쪽 산지와 평지와 레바논 앞 대해 연안에 있는 헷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모든 왕들이 이 일을 듣고 모여서 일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과 맞서서 싸우려 하더라. 이제 여리고성이 함락됐고 아이성이 완전히 멸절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모든 적국의 왕들이 다 모여가지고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맞서서 싸우려고 이제 <clears throat> 했다는 것입니다. 그때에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대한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어 사신의 모양을 꾸미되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 그 발에는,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그들이 길갈 진영으로 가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러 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위 사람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는 듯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으랴 하나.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묻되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나라의 모든 주민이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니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라 하였나이다. 우리의 이 떡은 우리가 당신들에게로 오려고 떠나던 날에 우리들의 집에서 아직도 뜨거운 것을 양식으로 가지고 왔으나 보소서 이제 말랐고 곰팡이가 났으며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도 새 것이었으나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과 신도 여행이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졌나이다 한지라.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참 이게 의미심장한 말씀이죠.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 멀리서 여행해 온 것이 확실해요. 떡도 곰팡이가 피었고 비쩍 말랐고 옷도 헤어졌고 가죽 부대도 이제 이렇게 완전히 낡았고, 그래서 멀리서 여행 온 사람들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스라엘의 입장에서는 아, 이 사람들은 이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들이 아닌가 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여호와께 묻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그러니까 참 이게 가까운 데 사는 사람인데 멀리서 왔다고 속여서 조약을 맺었으므로 그 조약을 무효로 이렇게 돌릴 수도 있는데, 어떻든 십육 절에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이제 사흘 후에, 조약을 맺은 지 사흘 후에, 하루나 이틀도 아니고 이제 사흘이 지났다는 거예요. 어떤, 어, 조약을 철회하거나 물건을 사거나 그랬을 때도 뭐 이십사 시간 뭐 시간을 주고 철회하거나 반품하거나 이런 게 또 뭐 허용이 되고 그런 게 있잖아요. 어떻든 사흘이 지나서, 어, 이들이 가까운 지역에서 온 사람들인 줄을 알게 된 거예요. 정말 자기들이 멸해야 될 그 지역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이 행군하여 셋째 날에 그들의 여러 성읍들에 이르렀으니 그들의 성읍들은 기브온과 그비라와 브에롯과 기럇 여아림이라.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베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면서 어찌하여 심히 먼 곳에서 왔다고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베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리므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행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한지라. 여호수아가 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내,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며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그래서 이 기브온 족속은 이스라엘의 종들이 되었습니다. 비록 속여서 이렇게 조약을 맺었지만은 여호수아는 그들의 속임에 대한 대가로 종이 되라 했고 그들의 목숨은 살려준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여호와의 명령을 어긴 것이 되어서 그들을 다 진멸하라 했잖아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여호와로 맹세해서 그들과 조약을 맺었기 때문에 그런 딜레마 가운데서 상당히 여호수아의 고민이 많았으리라 이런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이제 기브온 주민의 입장에서 보면 자기들이 완전히 멸망당할 것을 듣고 알았어요. 그리고 거기서 꾀를 내어서 먼 지역에서 온 것처럼 속여가지고 조약을 맺고 자기들의 목숨을 대대로 종이 되긴 했지만은 목숨을 건지고 있습니다. 이 온 세상은 불사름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만물의 창조주요 우리의 주이신 주님의 결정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기브온 주민들처럼 정말 우리가 나무를 베고 물을 깃는 종이 될지라도 그 천국은 아름다울 거예요. 영생을 얻고 우리가 종이 될지라도 그 천국의 사람들은 너무너무 착하고 아름다워서 정말 우리를 환대할 것이에요. 주님은 선하시고 의로우신 왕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과 조약을 맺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믿고 그 발 아래 엎드려서 내가 바로 죽을 죄인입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기사 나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나도 천국에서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렇게 예수님께 엎드려 간청할 때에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믿음을 주셔서 주의 십자가의 은혜로 저의 모든 죄를 씻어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그의 성령을 보내서 우리에게 참으로 전능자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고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셔서 영생을 주시고 영원히 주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기쁨을 누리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베푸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그런 그 가나안 여인, 이 가나안 여인이죠. 완전히 멸망을 당해야 될 가나안 족속 중에서 한 여인이 이제 예수님 육체로 오신 그 당시까지 이제 그 살아남은 가나안 여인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딸이 흉악한 귀신이 들렸습니다. 주님 앞에 나와서 소리 지릅니다. 나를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근데 주님은 돌아보지도 않으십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주여, 저 여자가 저렇게 소리를 지르오니 보내시옵소서 하니. 그래 이제 그때 여자가 예수님 앞에 나와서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내 딸이 흉악해 귀신 들렸나이다. 그때 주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얼마나 매정하고 얼마나 참 무자비하게 들릴 수 있는 말, 말씀입니까? 어떻게 인간으로서 자기를 개로 취급하는 그런 주님의 말씀을 견딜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이 여인, 가나안 여인은 주님이 아니고서는 자기 딸을 고칠 자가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간절했던 것입니다. 자기 딸을 사랑하는 마음. 나는 개가 돼도 좋으니 어떻게든지 자기 딸을 귀신의 그런 어, 압박에서 건져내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인이 말합니다. 주여, 옳소이다. 당신의 말씀이 옳습니다. 나는 주님의 자녀도 아니고 주님의 자녀가 될 자격도 없고 멸망을 당해야 될 가나안 족속의 여인이고 정말 영원히 저주를 받고 심판을 받아서 지옥에 가야 될 그런 인생이 맞습니다. 그러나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지 않습니까? 정말 너무너무 위대한 말을 한 거예요, 이 여인이. 아마 세상에서 그런 그 연약한 여인들 중에서 한 말 중에 가장 위대한 말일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이 개 같은 자야. 그렇게 말씀 안 하셔요. 여자여. 이거는 부인이여. 이런 높임말이에요. 존댓말이에요. 분명히 그 전에는 예수님은 여인을 개로 취급했지만, 그러나 이 여인의 말을 듣고 주의 주여 옳소이다. 그러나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지 않습니까? 이 여인의 믿음의 말을 듣고 여자여 이렇게 부르고 계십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그래 그 즉시로 그 딸의 흉악한 귀신에서 놓여 자유를 얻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우리는 이 가나안 여인과 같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이 기브온 이런 주민들과 같은 처지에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새 언약의 백성이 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멸망받아 저주를 받아 마땅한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창조주를 거역하고 창조주를 대적한 용을 따르고 숭상하고 짐승에게 속하여 짐승의 띠를, 띠에 속한 자로 자기를 부르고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죽은 자에게 제사하고 죽은 자에게 복을 빌고 무당과 점장이를 따르고 하나님의 율법에 의하면 돌에 맞아 죽어야 되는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와 같은 우리, 어, 이 민족을 위하여 주님께서는 십자가에서 그 모든 저주를 다 짊어지고 못 박혀 죽으신 것입니다. 우리 대신 죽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에 우리 육신의 자아, 우리 육신의 존재는 십자가에 못 박혀 버린 것입니다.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부활하신 예수님의 생명이 생명으로 들어오셔서 성령으로 임하셔서 완전히 우리를 새로운 존재로, 그리스도 예수님과 같이 거룩한 존재로, 그 말씀에 의해서 완전히 새로운 존재로 새롭게 하신 것입니다. 주님과 완전히 하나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 우리와 하나가 되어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는 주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서 있고, 주님으로 인해서 살고, 주를 믿는 믿음에 의해서 살고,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주의 영을 따라서 살고, 우리에게 명하시는 주의 계명을 따라서 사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서로 사랑하라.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죽기까지 형제를 사랑하며 복음을 전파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의 그런 사랑의 본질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본질이 그것입니다. 우리는 주의 계명이 우리의 생명입니다. 영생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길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서로 사랑하라. 주님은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죽기까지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기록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거듭난 자로서 나를 내세우지 아니하고 내 뜻대로 고집하지 아니하고 항상 나를 부인하고 주님을 높이고 주님을 앞세우고 주님께 묻고 주의 뜻을 이루는, 나의 뜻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낳으시고 보내신, 나를 구원하신, 나를 사랑하신 그런 주님의 뜻을 이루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또 성령을 따라서 그 뜻을 따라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를 맺어서 아버지 앞에 영광의 찬송이 되는 복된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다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